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그리고 건강하소, 대박나소, 행복하소. <laughs> 올해는 소의 해니까 진짜 원하는 모든 게 이루어지시길 바래요. 어떻게 명절 잘 지내고 계세요? 요번은 코로나 때문에 조금 명절 분위기가 전 같진 않죠. 이렇게 모일 수도 없고요. 그래도 설이니까 같이 세배도 하고 또 떡국도 먹고 오붓한 시간 그래도 알차게 보내셨으면 좋겠어요. 명절에 기름진 음식 많이 먹고 나면 저희도 속 더부룩할 때 이렇게 아주 맛있는 후식이 좀 생각이 나죠. 이때 속을 시원하게 해주는 후식. 우리로 하여금 결정장애를 불러일으키던 식혜냐 수정과냐. 오늘은 그 수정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저는요, 수정과 하면 어릴 때 곶감을 넣어서 끓이는 물인 줄 알았어요. 그래서 또 의외로 많은 분들이 수정과 만들 때 곶감 자체를 그대로 넣어서 만든다고 생각하셨거든요. 근데 수정과 말 그대로요, 물 숫자에다가 정과, 인삼, 뭐 여러 과일들 이런 걸 꿀에 졸인 걸 정과라 그러거든요. 그런 정과를 넣어서 먹는 물이란 뜻이래요. 그 물은 생강과 계피를 넣어서 만들고 설탕을 조금 넣어서 당도 조절하면 돼요. 여기에서의 정과 역할을 바로 곶감이 하는 거죠. 곶감은 가을에 수확을 해서 잘 말려서 아주 맛있는 곶감이 될 때가 바로 겨울이래요. 그래서 이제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게끔 된 곶감을 거기다가 넣어서 한겨울에 아주 달콤하고 고급지게 건강한 음료를 즐기는 거죠. 저는 사실 어릴 때 수정과가 굉장히 만들기 어려운 줄 알았거든요. 그런데 작년에 제가 식혜도 한번 만들어 봤잖아요. 식혜에 비하면 수정과는 껌입니다. 눈 감고도 만들 수 있어요. 계피 70g, 그리고 편으로 얇게 썰어둔 생강 같은 동량으로 70g. 이렇게 해서 팔팔팔팔 한 소끔 끓이고요. 그 다음 끓어오르면 약불로 줄여서 40분에서 1시간 정도 아주 뭉근하게 오래 끓여주세요. 그러면 3리터 넣은 물이 2리터까지 줄어들 거예요. 걸러낸 다음에요, 그 물에 이제 마지막으로 설탕을 넣어서 한 번 더 후루룩 끓여주시면 돼요. 그래서 식혀서 이제 차갑게 해서 즐기시면 되죠.
자, 이쯤 되면 저의 찐 구독자라면 딱 떠오르는 음료가 있으실 텐데요. 바로 글로그예요. 서양 사람들이 겨울철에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마시는 와인 음료 글로그, 뱅쇼라고도 하잖아요. 그거하고 비슷한 게 바로 우리의 수정과인데요. 우리 수정과는 차갑게 먹는다는 게 좀 다르죠? 아주 살얼음이 얼 정도로 차갑게 해서 마시는데도 이 생강과 계피가 둘 다 몸을 이렇게 열을 막 올려주니까 전혀 건강에 어떤 무리가 없대요. 그리고 사실 이 수정과를 따뜻하게 드셔도 괜찮대요. 그러니까 정말 몸이 좀 차갑다 하시는 분들은 따뜻하게 드시는 것도 제가 추천해요.
뭐?
모쪼록 내년 설에는 이렇게 수정과 한 솥 가득 끓여서 온 가족이 모여서 바글바글 와글와글 즐겁게 지낼 수 있는 그런 명절이 되기를 바라봅니다. 올 한 해 건강 조심하시고 행복하세요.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.